그 전투 이후에 이제 그러면 왜구는 어떻게 됩니까?
이제까지는 침입해오면 토벌하는 어떤 그런 방법이었잖아요.
네네.
계속되니까 이거 안 되겠다라고 해서 직접 정벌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. 그래서 1389년 2월이죠.
네네.
그때 고려 병선 100여 척을 이끌고 그 왜구의 근거지라고 했던 쓰시마로 정벌을 떠나죠. 그래서 거기 정박해 있는 그 왜구들의 그 배 300여 척을 이제 불태우고요. 승리를 거두게 되고 또 거기 쓰시마에 끌려갔던 한 100여 명의 또 고려인들 또 데려오는 그런 모습 보이게 되죠. 결국 이제 요 시점 이후로 왜구의 출몰이 좀 잦아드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
그럼 진짜 쓰시마 정벌의 효과가 있었네요.
본거지를 혼내주고 온 거네.
네네.
그죠?
쓰시마를 그 고려군이 공격한 것, 이것이 효과를 거둡니다. 그런데 좀 더 장기적으로는 고려군이 쓰시마를 점령한 지 3년 뒤에 일본의 남북조가 하나로 합쳐집니다. 이러면서 정치적 혼란이 멈추게 되죠.
아, 예.
이제 일본의 조정이 그 자국민들의 해적 활동, 왜구 활동을 금압하기 시작하고, 그러면서 왜구가 됐던 사람들이 다시 이제 백성으로 되돌아가는 이런 그 일본 정치의 안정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 중요한 원인이 되고요. 또 한 가지는 이거보다 조금 더 앞서서 1388년에 원이 완전히 멸망하고 명이 원명 교체를 이룹니다. 이제 중국 지역에서 명의 어떤 그 통제력이 회복이 되고, 명은 특히 왜구 때문에 바다를 통해서 중국으로 들어오는 길을 막습니다. 이것을 해금이라고 하는데요. 이 해금 정책이 효과를 거두면서 왜구의 활동이 또 줄어들게 됩니다.
그렇군요.
예나 지금이나 한국, 중국, 일본은 어쩔 수 없는 운명 공동체, 그런 수레바퀴를 같이 하고 맞대고 있는 것 같아요.
네네.
근데 실제로 이 왜구는 중국의 이 원나라의 그 흥망에도 큰 영향을 미쳤는데 이 원의 쇠퇴기에 왜구가 출현한 것 역시 원나라 멸망의 또 하나의 원인이에요. 상당히 이쪽으로 이제 군사력이 이제 그 소모가 되고 이러는 과정에서 결국 명에 의해서 이 멸망이 되는 거죠. 한때는 여몽연합군이 형성돼서 일본 공격에도 나섰잖아요.
네.
이러면서 상당히 이제 그 악화되었던 그 일본과 고려의 외교 관계가 또 결과적으로는 좀 회복되는, 재개되는 또 이런 계기를 만들어요.
네, 그래서 이 왜구는 단순히 고려와 일본의 관계로만 볼 것이 아니라 한국, 중국, 일본 세 나라가 모두 참여하는 동북아시아 국제 질서의 변화라고 하는 점에서 다시 한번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. 공교롭게도 1388년에 중국에서 원명 교체가 일어나고 1392년에 우리나라에서 고려에서 조선으로의 왕조 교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그 해에 1392년에 일본에서 북조와 남조의 합체라고 하는 통일이 이루어집니다.
이 세 가지 왕조 교체에 준하는 세 가지 변화가 한중일 세 나라에서 동시에 일어나게 되는데 이것이 서로 연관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
그렇죠.
그렇네요.
이런 관점에서 왜구의 역할은 과연 무엇인가, 이런 의문을 한 번쯤 가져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.
네.
그야말로 정말 뭐 격변기였네요.
그렇네요.
네네.
네.
근데 저는 제 입장에서는 지금 뭐니 뭐니 해도 왜구 격퇴 과정에서 최영과 이성계 등 백성들에게 신망받는 영웅들이 등장했다는 게 참 이상적이에요.
난세에 항상 영웅들이 나타난다 그러잖아요.
그렇죠.
네.
게다가 뭐 그 중에 이성계는 진짜 나중에 조선 건국 후에 또 왕도 되고 정말 이 국가적인 어려움과 위기가 어떤 사람에겐 진짜 영웅이 되는 발판으로서 작용하기도 하는 것 같고 역사라는 게 그래서 입체적이고 재미있는 것 같아요.
어. 네. 네. 그렇죠.
왜구가 일개 도적의 무리가 아니라 역사를 바꿀 만큼 위협적인 존재였다는 사실을 새롭게 이제 인식하게 된 게 참 인상적이에요.